자, 오늘은 킹오브 98을 하는 날이에요. 시간이 좀 늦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제 9전까지 쭉 쉬기 때문에 늦은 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어요. 시작해 보십시다. 첫 번째는 바로 예약권자예요. 수라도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예약권자 바로 시작됐어요. 자, 이제 내 기억 속에 뭐 대회 참가자고 뭐고 그런 기억은 다 없애버리고 일반 불쌍한 시청자로서 시작을 합시다. 아, 근데 원래 2인간 전에 불쌍맨이 예약권 있는데 그 불쌍맨 먼저 손 풀고 갈라 그랬는데 뭐 설치 중이래. 그래서 지금 손이 아직 덜 풀렸어. 첫 스타트예요. 동급 동시.
우와 예 유튜브쟁이들.
내가 로버트를 좀 만져야 되는데 이거. 로버트를 좀 만지긴 해야 되는데 한번 만져볼게. 상대가 조금 잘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봇을 좀 만져봅니다. 로봇을 좀 만져봐야 돼. 저 인간도 로버트 했네. 이게 로버트가 심리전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심리전이, 이렇게 심리전이, 이렇게 심리전이. 참, 차분한 줄 알아 자기가. 어? 이렇게 심리전이, 이렇게 심리전이, 이렇게.
미래에서 왔습니다. 속이 편안해지는 영상이네요.
아씨, 투리야 갔어야 되는 건데.
만약 체하셨다면 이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아, 투리야, 아, 투리야, 이렇게. 아, 투리야. 뭐야, 왜 또 여기야?
자, 유튜브 고수쟁이들 안녕 안녕.
아, 윗발이네. 아, what?
오늘은 왕오물.
근데 그만해 임마. 자, 근데 이게 좀만 연습하면 될 것 같긴 해. 이게 그렇게 그렇진 않아.
슬픈 날을 봤다면야. 그래서 오늘은
아, 윗발이 왜 이렇게 짜증나지?
자, 자,
아! 제발, 제발.
대신 시식수가 됐다면야. 근데 대신 삼수한 해주시. 도구 힘이 더 쫙 빠졌다면야.
아, 뭐 이렇게 짧아?
천과 자, 자.
반야맨이야. 아이, 그 게임 중재. 빨간 데
캐조씨 진영이한테 22만원 안 갚으면 죽는다고 해주세요.
아, 왜 이렇게 연결 안 돼? 자, 지금 뭔가 캐릭터 특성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그만해, 임마. 자, 도배 금지. 어? 게임에 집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어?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쟁이 구독 처음 해봅니다. 예약권 신청해도 되나요?
아, 알았어. 자, 이 판 끝나고 얘기해요.
고갈맨이야.
이 판 끝나고 얘기해요.
자, 지금 이게 손가락이 안 풀려서 그런지, 아, 뭔가 되게 답답하다, 지금. 답답해요. 저게, 좋아. 자, 여러분, 제 경고입니다. 아까 했는데! 너 한 번만 더 하면은, 보내 못하게 합니다. 한 번이면 됐지. 왜 또 하니? 한 번만 더 저기 이렇게 일부러 그 게임 진행 방해하는 그런 거 하면은, 도배하면은, 잠시 멈춤을 하서라도 도네밴을 합니다. 자, 로버트 한 번만 더 믿고 가요.
오늘도 화면에 로즈가 잔뜩이라 갑갑한 거 아닐까요?
야시로 갑니다. 자,
자.
이거나 드셔. 영독 안 켰었어요? 켰어, 영독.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안녕하세요 하라방조씨 형편없이 지는 모습 너무 멋있어요.
그래요. 말 시키지 마. 형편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어? 집안 형편이, 괜찮니? 어?
경모가 소성아 진호야.
이게 아니잖아, 이게.
야, 유튜브 나왔다. 새해에는 다들 행복한 일만 빌자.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오늘따라?
사랑한다 친구들아.
오늘 너무 답답해. 아, 오늘 왜 이렇게 답답하지? 아, 오늘 왜 이렇게 답답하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오케이. 헛! 그렇지. 아, 이게 아니잖아! 이 기회를, 천금 같은 기회를! 아, 이 강순한 다음에, 새치기 한 다음에, 조피를 날렸어야지. 이 천금의 기회를. 아, 오늘 너무 답답하다.
해저씨 여태까지 썼던 조이스틱 중에 어떤 게 가장 내구성이 좋아?
실력이 줄었어. 얘는 지금 게임 중에 지금 나한테 질문을 하고 자빠지고 있어. 어? 어? 아니, 지금 이 엄청난 게임 중에 내구성 같은 소리하고. 아, 역으로 돼? 자, 집중합시다. 오늘 왜 이렇게 답답하니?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장난하나? 아씨, 너무 빨랐어. 이기고 싶다. 아유, 진짜 어이가 없어. 잠깐만. 아, 입이 왜 이렇게 굳었니, 오늘? 자, 오늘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오늘, 아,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기술이 안 나가냐, 오늘? 아, 오늘 왜 이렇게 뻑뻑하지? 오늘 이상해, 오늘 이상해. 오늘 이상하다. 아, 무슨 마이.
한마디만 답해주면 될걸. 궁시렁으로 궁시렁 대느라 궁시렁 궁시렁 더 길게 말하네.
자, 아직 저 게임이 시작이 안 됐어요. 아, 왜, 잠깐만, 오늘 방금 내가 치킨을 먹었는데 치킨에 누가 약을 탔나? 왜 이렇게 몽롱하지? 기분이 되게 저기 몽롱해요. 이상해. 자, 그냥 로버트 버리고 주캐 갑니다. 주캐. 약을 탔나? 왜 이러지? 아, 어지러. 아, 어지러. 아, 어지러. 아, 어지러. 오케이. 아씨. 아, 잡기 눌렀다고! 아, 그러지! 그게 진짜 그래야지. 이게 멋있자. 야시로는 이런 초특급 역전의 맛이 있어야. 아, 로나, 워리어겐. 아, 구르기에 약하시구나. 아씨. 아, 자꾸 이 중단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많이 때렸어요. 할 수 있어. 에이. 그렇지! 역시 이효리. 자, 사실은 이 게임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면 돼요.
같은 결말이지만 센세들의 다양한 레시피로 모두를 불편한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우리는 정말 도덕기.
레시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레시피는 무슨, 레시피는 레시피야. 어? 넘겼어? 아, 저 밑발. 아, 밑발. 아씨. 아, 저 밑발 어떡하면 좋아? 아, 저 밑발 어떡하면 좋아? 그렇지. 이게 딱 그게 있어. 내가 신겐사이 잡는당. 아이! 설폰. 어! 아! 어! 아! 아이씨, 잠깐만요. 이거 되죠? 아, 잠깐만. 아이! 아, 너무 이걸 프레임을 기다렸나? 아, 저 밑발. 아, 저 밑발.
음오 아예는 뭐야? 음오 아예야? 어? 우와, 얘 안 맞았어? 자, 여러분, 내가 에너지 반 이상만 잡으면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코너가 왜 되냐? 오늘 왜 이렇게 턱쓰기가 안 되니? 뭐하니 지금?
약 빨고 승리한다.
나이스. 아! 아니, 말이 돼. 잠깐만, 저거 뭐야? 저 말이 돼?
설날을 맞아 고향 이로 가는 날.
아니, 잠깐만. 지금 이제 슬슬 저기 몸이, 내가 오늘 왜 이렇게 저 하라방탱이한테 쪽을 못 쓰지? 자, 엑스트라 판이 아니고 이제 두 번째 판 정도라고 볼 수 있어요. 아, 하나가 랜덤, 아,
호노가 나가는 이유 호노 커맨드를 입력했으니까.
하나가 랜덤하고 있었구만. 아, 뭐 이효리야. 어? 아, 이효리야. 뭔 이효리야. 아, 뭔 이효리야.
오늘도 캐조씨의 클래스 호노 물결표 눈물이 좋습니다.
뭔 이효리야. 아이! 나이스! 난 이런 거 놓치지 않는다고. 잡혀라. 아, 잡혀. 나이스.
아저씨 그만 지고 영도 좀 들어주십시오.
피해. 자, 죽음의 이지 아싼다. 타, 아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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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타, 아타. 아, 이걸 타, 타, 아,
역할. 케바케 느낌의 제목은 8번 하자면
타, 타, 타. 와봐, 와봐. 점프 뛰니?
철권.
이거나 드셔. 아싸, 아싸. 우, 야우, 레이.
이제 철권. 8그 제목을 98 하자면.
나이스. 좋아. 응? 내가 야시로로 로버트 최대한 아, 까비. 야, 이 로버트 나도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데 로버트. 아, 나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 나도 이렇게 해. 아, 나도 이렇게. 아, 잠깐. 아, 참. 아, 진짜 짜증나. 아, 짜증나. 아, 로버트가 문제야.
엄지검지.
좋았어. 좋았어. 아이씨. 자존심 상해. 아, 자존심 상해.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그 너무 그렇게 대놓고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좋아서 온 하라방 그 생일은 로봇.
어? 그렇다고, 잠깐만. 그냥 대놓고 가만히.
光が。
아니, 가만히 있어보란다고! 진짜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laughs> 자, 이번 뭐야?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뭐야? 이제 no extra 판. 이거, 저기, 뭐, 에이, 뭐야.
케인님 아까 예약권 신청한 따블루갈맨인데 조카들 와서 컴퓨터 점령당해서 핸드폰으로 보고 있다맨야.
가만. 자, 조용해봐. 야시로 좋고,
오늘은 도네만 하고 다음에 드릴 써주겠다맨야.
내가 승리를 위한, 엑스트라판 승리를 위한 크리스를 뺀다. 이렇게 간다, 내가. 참. 영도 켰어. 영도 안 켜졌어요? 뭐지? 켰는데? 오른가? 나이스. 하이델이냐? 약해 빠진 하이델은. 아, 저 공중잡기가 되게. 잡혀라, 제발. 아씨. 아씨. 왜 이래? 이상하다, 오늘. 잠깐만, 이상하다. 잠깐만, 왜 이상한데? 잠깐, 잠시 대기. 잠깐만, 있어봐. 있어보라고! 이번에는 안 통했네. 있어보는 게. 에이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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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간다, 간다! 나 간다잉! 나. 아이씨! 아, AB 눌렀는데. 아, 왜 이렇게 더 잘해줬어? 여러분, 아직 손이 덜 풀렸어요. 자, 타질이 금지. 금지! 금지, 마! 금지가 뭐. 어! 왜 이렇게 소리가 커 보이지, 느낌이? 기 많다. 기 많은 걸로 역전할 수 있어요. 좀 죽으라고! 죽어, 좀!
뭐가 yes야, yes는. 어? 아직 안 끝났어. 그렇지. 자, 초특급 역전 갑니다. 초특급 역전. 초특급 역전. 나이스 초특급 역전. 자, 불사! 장난으로 하고 있어. 뗄롱뗄롱. 아, 뗄롱뗄롱? 내가 스턴 건 거 맞아요? 아, 자, 내가 스턴 한 거지. 그치? 내가 스턴 한 거지? 아, 접대 아니야. 무슨 접대야. 내가 스턴 한 거네. 이거 끝냅시다. 투력. 오케이. 잘하고 있어! 내 존재. 아씨! 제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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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기 많아, 임마! 와봐. 와봐. 오케이. 아이! 각행 쳤는데. 오케이, 각행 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뛰면 큰일 난다. 아, 제발. 아! 석가래. 봤지? 어? 예. 막판 할게. 한 판 더 해. 어. 한 판만 더 이어! 내가 이번에 이겨서 증명할게요. 이거는 내 실력으로 이긴 거야, 진짜로. 내가 막판 이겨가지고 증명을 할게요. 진짜 막판. 그러면은 마지막을 그 뭐랄까. 아무 말 없이 해볼게요. 아무 말 없이. 진짜로. 초집중해서 합니다. 초집중. 초집중하면 되지. 랜덤. <laughs> 미쳤나봐. 지금 방금 이걸 보고 나서도 랜덤을 고른 거 봐. 적당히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방금 이래놓고서는 랜덤을 해서 큰일 날라고. 나 초집중해요. 아무 말 안 해요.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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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저치. 진짜 아무 말 안 해. 집중해, 집중해. 소리우답 해라, 제발! 잡히면 끝나는데, 잡히면 끝나는데. 잡히면 끝나는데. 잡히면 끝나는데.
고가 클수록 촬영이 좋아. 근데 원숭이가
아! 아! 아우! 씨!
인사이트 흥비 기자 컴퓨터를 가진 남성이 꽤.
큰 코를 가져야 정력이 좋다는 속설을 본 적 있을 것이다.
아, 일단 잡아. 앤디 잡으면 돼. 잡으면 이겨. 아, 속좀 표현. 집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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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뎀, 가뎀! 가뎀! 자, 그냥 요야. 라이젠 센세만 조심하면 돼요. 아! 아! 진짜! 아! 이게 들어갔으면은, 아, 이게 들어갔었다면. 아, 씨. 아, 이게 들어갔었다면. 아, 이게. 아, 그게 들어갔었다면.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초특급 이열이로 초특급 할 수 있어. 자, 지금 무슨 잘 기본기로 지금 나를 상대할 수 있는 이런 모양이야? 아니, 뭔 소리야, 인마! 월요일 해! 아이씨, 죽어. 아, 저 방해지, 방해야, 방해, 방해! 일단 죽고. 일단 죽고, 일단 죽고, 일단 죽고! 에이씨. 니 하는 플레이 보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갑지? 돈 좀 버냐? 개노잼. 놀아라? 혼자 많이 놀아. 예, 수고했습니다. 지금 전판에는 내가 실력적으로 이겼는데 조금 마음이 좀 upset이 됐네. Upset. Upset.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잘났어. 그 왜 C등급이야? 내가 볼 땐 B. 이거 봐, B가 이렇게 이 뭐야 얘네? 뭐 나란히 있어 이 인간들은? 어?
뭐하는 놈들 이거 뭐 나란히 5명이 연속적으로 있어. 군단이야? 패거리야, 패거리? 예, 어쨌든 <laughs> 이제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그래, 잘하네, 잘해, 잘해. 어? 하지만 랜덤 하다가 기습 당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숙지시키시고, 고생했습니다. 뽕.